점프스타터 BEST 삼 차량 배터리 위기, 이걸로 해결합시다. 정말 유용한 아이티테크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갑자기 차 배터리가 방전돼서 난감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특히 한밤중 낯선 곳에서 긴급 출동을 기다리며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일, 일 이제는 정말 끝내고 싶으실 겁니다. 이 모든 불편함을 해결해줄 스마트한 솔루션, 바로 UTRAI 점프 스타터 보조 배터리 이용하 테스닛. 이 제품은 이천 암페어의 강력한 피크 전류를 자랑하는데요. 덕분에 어떤 차량이든 단 일 초 만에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긴급 출동을 기다리며, 게다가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휴대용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든 비상 상황에 완벽하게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충전 기능은 물론 엘이디 조명과 에스오에스 라이트 기능까지 겸비해서 여러분의 안전과 편의를 한 번에 지켜드립니다. 이 탁월한 성능의 UTRAI, 이제 여러분의 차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템이 될 겁니다. 여러분 혹시 운전 중 갑작스러운 방전으로 시동이 걸리지 않아 당황했던 경험이에요? 긴급한 순간 도움을 기다리다 발만 구르셨을 겁니다. 이제 그 불안감은 완전히 날려버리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Baseus 슈퍼 커패시터 자동차 점프 스타터 삼천 암페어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삼천 암페어의 강력한 피크 전류로 십이 볼트 차량이라면 어떤 종류든 단번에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 없이도 기존 배터리의 잔류 전력을 똑똑하게 활용해 순식간에 시동을 걸어주니 긴급 상황에서도 전혀 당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도로 위 불안감은 Baseus에게 맡기시고 언제 어디서든 안심하고 운전하세요. 여러분, 도로 위에서 갑작스러운 차량 방전이나 펑크난 타이어 앞에서 당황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여러 장비를 따로 챙기느라 트렁크는 엉망이고 정작 필요할 때 차에 있습니다. 강력한 이천오백 암페어 피크 전류로 방전된 차량을 오십 회 이상 시동 걸 수 있고요. 백오십 피에스아이 에어펌프로 펑크난 타이어도 단 이 분 만에 채워줍니다. 휴대폰 충전 보조 배터리 기능은 물론 비상시 유용한 세 가지 모드의 엘이디 조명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복잡한 여러 장비 대신 BUVAYE four in one 이천오백 암페어는 여러분의 트렁크를 깔끔하고 안전하게 지켜줄 올인원 솔루션입니다. BUVAYE 이천오백 암페어와 함께라면 어떤 비상 상황도 두렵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한 현명한 선택, 지금 BUVAYE 이천오백 암페어를 경험해보세요.